안녕하세요. 수출 폐차 카트라입니다. 오늘은 강원도에서 온 이천십삼 년식 i30 디젤 풀옵션 모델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디젤?
i30 디젤 파노라마 선루프 스마트 키. 야, 이거 풀옵션이다. 풀옵션 괜찮네. 마일리지 삼십삼만 킬로. Wow. 풀옵션, cruise control, tripping, 음성 인식에 eco driving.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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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커팅 없어? 차 좋다. 어, 커버 어디 갔어? 네? 이거 커팅 있어 no buy?
응?
커팅 있어 no buy? No buy?
Goodbye.
아, 저기 plate?
This? 응.
좋아.
참고로 요즘 시리아에서는 현대 i30, i forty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을 수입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무사고의 풀 옵션 차량을 원하고 있습니다. 바이어는 수출용 차량의 번호판을 탈거하고 있습니다. 번호판을 띄어서 자동차 말소증을 발부해서 곧 보내드립니다. i30 차량의 파노라마 선루프를 테스트하는 영상입니다. 차주분께서 평소에 선루프를 잘 사용하지 않으셔서 그런지 선루프의 오작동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거의 다 닫힐 쯤 돼서 다시 리턴하는 현상인데요. 이 경우에 마지막에 억지로 손으로 같이 잡아당기면 닫히기는 합니다. 아마도 레일에 부유물이 끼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왜 이래? 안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Cold? Cold 아니야? <laughs>
시리아 수입 차량은 일단 완전히 무사고여야 하고 옵션이 풀 옵션이어야 합니다. 꼼꼼히 모두 장시간 테스트한 바이어가 수출 계약을 마치고 자동차를 가져가고 있습니다.